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추석 연휴를 앞두고 다소 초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칠 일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공개적으로 이재명의 대표 공약인 국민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지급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습니다. 이건 효과도 없고 선별 지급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려운 사람부터 돕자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재명 측에서는 이런 김동연 지사에 대해서 지금 맹공을 하고 있습니다. 개딸들이 흥분하고 있고 뭐 이재명의 멘토라는 사람 역시 이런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재명 대표가 결국 백기를 들었습니다. 선별 지급도 좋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공교롭게도 오늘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MBC 방송에 출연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입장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경기도에 비명계가 세력 규합을 하고 있다, 이런 전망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실제 친문진영의 거물들이 지금 경기도로 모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지금 이재명과 김동연은 단순한 그런 정치 경쟁자가 아닙니다. 한 명은 전임자, 한 명은 현직, 후임자, 경기도지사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 경기도에서 했던 일들을 김동연은 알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 대표의 일 심 판결이 시월, 십일월 연이어 나옵니다. 하나는 선거법, 하나는 위증교사 의혹입니다. 그 어느 것이든 일 심에서 국회의원 배지가 날아갈 그런 판결이 나오면 이재명의 정치적 위상은 급속히 추락할 겁니다. 이걸 겨냥한 김동연 지사, 상당히 자신만만하게 이재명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뭐라고 했을까요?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오늘 민주당이 추진하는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지급과 관련해서 차등지원, 선별지원이라도 하라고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안 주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나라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자, 그동안 일관되게 모두 지급하라, 이게 차등 지원, 선별 지원이라도 하라고 꼬리를 내린 겁니다. 민주당은 전 국민에게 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정부 여당과 논의해 차등 선별 지원도 열어두겠다는 입장으로 해석됩니다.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이 추진하는 민생회복지원금은 소비 쿠폰을 주자는 것이다. 정부와 여당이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현금을 살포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선별 지원은 아니었습니다. 자, 이 중간에 정부 여당뿐만 아니라 김동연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자, 김동연 지사 지금 친명계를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아니라 선별적 지급을 공개적으로 강조하면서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러자 친명계 인사들은 김동연을 향해 너무 작은 걸 보고 계신 것 같아 당 분열을 조장하고 있다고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자, 김동연 지사 지난 칠 일 유튜브 채널 삼프로티비에 나와 모든 국민에게 나눠주는 것보다는 어려운 사람에게 두텁고 촘촘하게 더 지원해 주는 게 맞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줬을 때도 소비와 연결되는 것이 높지 않았다고 분석했습니다. 경제관료 출신으로 전문가 입장에서 했던 발언입니다. 이걸 들으면서 이재명 대표는 상당히 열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김동연 지사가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원법에 반대 뜻을 밝히며 대립각을 세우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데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나 당직자들의 얘기와 큰 차이가 없, 큰 차이가 없는 얘기가 아닌가 생각한다. 이 대표께서도 올해 최고위원회와 대통령이나 여당 대표 만날 때 상당히 신축적인 입장을 표명하신 걸로 알고 있다. 제가 볼 때 크게 이견이 있을 사안은 아니고 당내에서 이 정도로 정책 토론을 벌이는 것은 생산적인 것이라고 맞받아쳤습니다. 그만큼 이재명이 아마추어고 나는 프로다, 이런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이 언론에서 나와 이재명 대표 사이에 각을 세우려고 하는 것 알겠지만 이게 각을 세울 얘기인가? 자, 김 지사는 최근 친문 비명계 인사를 도정에 발탁하면서 차기 대권 도전을 위한 세력 규합에 나선 것이 아니냐는 의, 이 질문에 대해서 국회의원 배지를 안단 정치인들 또한 제가 지금 저에게 같이 와서 일할 수 있는 분들, 그 풀에서 경기도를 위해서 가장 일하시기에 능력 있고 적당한 분들을 이제 모셔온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때 이재명과 경기도지사 당내 경쟁을 했던 뭐 전해철 전 의원 등입니다. 대선 출마 의사를 묻는 질문에는 지금 아직 이 년이나 남은 제 임기도 있고 경기도지사직이 이 년 남았습니다. 지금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아니다. 어떤 분들은 대권 행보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개인 대권 행보에 관심이 없고 만약에 민주당 정권 교체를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으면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것은 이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로 아웃돼버리면 누가 할 거냐는 겁니다. 김동연이 그 틈새를 파고들고 있고 이재명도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추석 전에 뭔가 성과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경우에도 더불어민주당 쉽지 않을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